안녕하세요. 글로벌TV 임사장입니다. 네, 오늘 드릴 말씀은 자동차 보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 2년 전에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내용을 알려드릴 때 주로 자동차 보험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기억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사실 자동차 보험은 계속 많은 변화가 있다 보니까 이거를 꾸준히 업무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실질적으로 이거를 자주 잊어버리시거나 좀 놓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자동차 보험에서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이 중요하게 여기셔야 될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 먼저 자동차 보험을 체결하실 때 가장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은 뭐냐. 지금 현재의 우리 이제 GA에서는 설계를, 자동차 보험 산출이라든지 설계를 업무팀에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전산 속도도 빠르고 이제 워낙 복잡하다 보니까, 그리고 자동차를 한 달에 1,000만 원, 2천만 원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그걸 아셔야 되겠지만, 한 달에 보통 300만 원, 500만 원 하시는 분들은 사실 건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경험도 부족해지고요. 이게 여러의 경우의 수에도 좀 벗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업무팀에서 설계를 하고요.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가지고 이제 영업을 하시는데, 이 점에서 그러니까 놓치지 말으셔야 될 게 뭐냐면, 업무팀에서 산출된 청약서를 여러분들이 꼭 한번 정독하셔야 됩니다. 읽어보셔야 됩니다. 왜? 그 안에 특약이 있고요. 고객마다의 특성에 따른 특약의 변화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동차 보험을 할 때 가장 큰 많은 민원들이 뭐냐면요. 운전 한정 특약에 대한 겁니다. 그러니까 부부 한정이냐, 혼자 운전할 수 있느냐, 또는 가족이 할 수 있느냐, 형제 자매가 할 수 있느냐, 또는 사위가 할 수 있느냐, 며느리가 할 수 있느냐, 자식이 할 수 있느냐, 이러한 운전 한정에 대한 부분인데요. 가장 많이 일어나는 민원 중에 1번이 부부 한정으로 운전을 하는데, 부부가 둘이 운전하는데 1인 한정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운전을 누가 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고 고객한테 물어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연령 한정 특약이 있습니다. 네. 연령 한정 특약은 예전에는 26세 이하, 26세 이상 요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20년 전에. 근데 지금은 어마어마하게 복잡하죠. 전연령 21세, 24세, 어느 회사는 22세, 그 다음에 26세, 30세, 35세, 38세, 43세, 이런 연령이 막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럭은 또 우리 일반 1톤 트럭은 나이 특약이 되어 있고 또 1.2톤 트럭 이상부터는 또 나이 특약이 딱 정해져 몇 개밖에 안 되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설계를 내가 못한다 하더라도 설계가 된 청약서를 보시고 운전을 하실 수 있는 분의 최저 연령이 얼마인지를 checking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청약서를 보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연령 한정에 대한 여러분들이 내용을 보셔야 되고요. 세 번째 민원이 가장 많은 게 뭐냐면 요새 많이 늘었는데요. 마일리지 환급에 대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차량 운행이 예전에는 뭐 5,000km, 7,000km만 마일리지를 환급해 줬는데 지금은 어느 회사는 15,000km까지도 이하의 운전일 경우에는 이제 차등 둬서 환급을 해주죠. 사실 15,000km면 웬만한 사람들이 대부분 그 이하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집에는 차가 두 대, 세 대가 있는 집들이 있는데 보통 한 대만 주로 많이 운전을 하시고요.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차량은 임시적으로 쓰시는 차다 보니까 운행의 빈도가 낮고 거리도 낮습니다. 그래서 마일리지 환급이 의외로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들어오는 민원 중에는 왜 그걸 설명을 안 했느냐, 왜 나를 환급 못 받겠느냐라는 게 민원이 최근에는 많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세 번째로는 마일리지 환급에 대해서 고객분한테 물어보시고 이 특약이 들어갔는지에 대한 여부를 checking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는 블랙박스 할인입니다. 예전에는 블랙박스라는 거를 뭐 자기 사비로 들여서 하기도 하고 또는 뭐 좀 비싸게 됐었는데 요새 나오는 차들은 대부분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뭐 없는 차도 있는데 블랙박스가 대부분 달려 있기 때문에 또 우리 고객분들의 의식 수준, 인식 수준이 좀 많이 개선이 되고 높아지신 경우도 있어서 블랙박스를 많이 선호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블랙박스를 대부분 달고 계시니까 블랙박스가 잘 달려 있느냐에 대해서 확인을 꼭 하시고 그거에 대한 특약이 들어갔느냐. 네. 왜냐하면 돈과 연결된 건 항상 민원의 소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잘 checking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한 몇 년 전부터 들어와 있던 건데 운전경력 지정을 해주는 게 있습니다. 제가 동영상에서도 한번 안내를 드렸는데 예전에는 그냥 피보험자만 운전에 대한 경력이, 보험 경력이 인정이 됐었는데 지금은 이 차를 예를 들어서 부부한정을 탄다 그러면 제가 부인을 지정해서 그 와이프도 그 운전 경력, 보험 경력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운전경력 지정이 되어 있는지, 이런 경우에는 뭐죠? 부부한정이나 가족한정 또는 1+1 이런 운전이 나 외에 좀 확장됐을 때 그때 들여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이거에 대해서 마스터할 수는 없습니다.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내가 한 달에 300만 원, 500만 원 하는데 무슨 3천만 원, 5천만 원, 1억 하는 사람의 수준에까지 가실 필요도 없습니다. 네, 그거는 그러니까 나의 영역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신경 쓰셔야 할 건 뭐냐면 놓치지 말아야 할 특약들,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 할인을 받지 못하게 됐던 특약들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시고, 이런 특약들에 대해서 고객분들께 동의를 그러니까 내용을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가장 해결할 수 있는 게 뭐죠? 서명이죠. 서명. 사인입니다. 고객분에게 설명을 해주시고 청약서에 사인을 받으시면 가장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 근데 보통 우리 자동차 보험 막 서명 잘 안 받으시고 대충 얘기한 거 전년도 계약, 전년도 갱신대로 해주세요 라고 해서 했는데, 옛날 같으면 전년도 갱신이니까 난 책임이 없어요 라고 하지만 보통 전년도 갱신도 내가 받은 경우가 있으면 똑같이 책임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보험은 매년 받으실 때 상황이 변동되고 특약이 변동되고 운전하시는 분에 대한 개인 생활이 변경될 수 있기 때문에 내용을 꼭 확인하시고요. 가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청약서를 한번 꼭 더 봐야 한다. 자, 이 부분 말씀드렸고요. 자, 마지막 팁, 부부한정. 저희가 민원 중에 한 두세 건 정도가 있었었는데요. 같이 살고 부부라고 해서 부부한정으로 받았는데 법적 부부가 아닌 거예요. 이럴 때 곤란합니다. 부부냐고 우리가 물어볼 수도 없고 이건 프라이버시다 보니까 좀 애매한데, 자, 부부한정에 대해서는 조금 이상한 낌새가 있다. 왠지 불륜 같아 이 사람들. 그러면 꼭 다시 한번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에 대한 것을 우리가 책임을 해지할 수 있는, 회피할 수 있는 가장 큰 수단은 뭐다? 자필 서명이다. 네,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동차 보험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모든 걸 알려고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청약서를 꼭 한 번만 더 들여다보는 습관을 길들이시고 고객에게 물어보시는 습관을 하시면 자동차 보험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